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신캔디를 발견했는데 이게 신캔디가 맞나요?
어, 잘하더라. 어제 한참 있더라. 거기에 힘을 줘.
한번 하나 먹어볼게요. 저도 이거 처음 먹어가지고 근데 신캔디 같아서
뜯어놓고 시작하자.
세상에서 제일 제일 아, 냄새 맡아도 신해.
루돌프 하는 줄 알았어.
제가 신 걸 잘 먹는데 이건 과연 안 실지 실지. 응?
머리 이렇게 좀 하면 안 돼요?
안 신데요?
그래? 좀 이따 신맛 올라오는 거 아니야?
근데 그거 잘 나가는가 보더라. 두 개밖에 없었잖아.
이런 거 출시하면 바로바로
자세 봐. 다리 한짝 너무.
바뀌었네?
약간 셔지긴 한데?
그래?
약간 셔지긴 한데.
막 쉬진 않아?
응. 안녕.